안녕하세요. 남차 타는 남자입니다. 네, 오늘 사월 사일 월요일입니다. 아주 화창한 오후예요. 오늘 날씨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아, 지금 시각 두 시 오십 분 됐습니다. 아, 두 시 오십 분 됐고요. 지금 첫 콜 잡았어요. 아, 나콜, 나콜 잡았습니다. <laughs> 이제 좀 나콜이 많이 나올 거예요. 예, 나콜이 나와서 좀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아, 지금 송도 신도시에서 신정동 가는 콜입니다. 요금은 오만 원이에요. 아, 내비 찍어보니까 대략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사이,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아, 오늘부터 이제는 뭐 영업 제한 시간이 열두 시죠. 어, 열두 시로 풀린 게 아니고 한 시간 연장됐어요. 그런데 제 생각에는 한 시간 연장됐다고 해서 크게 달라질 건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전에 무슨 아홉 시, 열 시 막 이때 왔다 갔다 할 때는 상당한 콜의 변화가 많았잖아요. 그 시간대에 몰리는 게 엄청나니까. 근데 지금은 별로 그런 변화가 없지 않을까. 예, 제 생각에는 그냥, 어, 전업하시는 분 입장에서, 어, 뭐 투잡하시는 분은 저녁에만 하니까 크게 뭐 그렇고, 전업하시는 기사님 입장에, 저 같은 입장에서는 낮에 좀 콜을 좀 타놓고 저녁에, 어, 저녁에 좀 하는 게 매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<laughs> 그래요. 아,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패턴을 했었으니까, 음, 제 경험상, 경험상 그게 나니까 이렇게 <laughs> 말씀드리는 겁니다. <laughs> 낮에 한 재수 좋으면 십만 원 정도 해놓으면은, 아, 엄청 편하죠. 어, 망가질 일은 없고, 저녁에 조금만, 조금만 그냥 땡기면 그냥 삼십만 원 후딱 넘어갈 수 있는 케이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무조건 나콜이에요, 나콜 이제는. 네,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아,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좋은 댓글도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네, 지금 세 시 오십 분 됐습니다. 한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사이, 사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목동인데 이제 네 시, 네 시 가까이 됐으니까 아, 나콜은 뭐 이쪽에서 없다고 봐야 하고요. 좀 시간이 약간 일르니까 어, 콜 포인트로 좀 이동하는 게 좀 유리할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어, 물론 여기서 있으면 야 뭐, 뭐 만 오천 원, 이만 원짜리 뭐 아무래도 뭐 있겠죠. 없을 리는 없는데, 어, 각자 기사님들의 스타일이죠. 예, 그 뭐 목동이나 오목교 가서 어, 짧은 거 타겠다 하신 분도 있고, 또 저처럼 음, 아니다, 나 그런 건 싫다, 어, 콜지 가가지고 최소 오, 육만 원 이상 팔, 구만 원짜리 잡겠다 하는 기사님도 있고, 아, 각자 스타일이에요. 근데 저는 후자에 속합니다. <laughs> 법인 기사님들이 거의 다 후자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어딜 갈까 생각했는데, 아, 일단은 저는 오늘은 영종으로 갈까 해요. 음. 또 영종도가 또 좋은 점이 어느 콜을 잡아도 좀 요즘에 차가 안 막혀요. 어, 저 남쪽으로 가든 동쪽으로 가든 북쪽으로 가든 요즘에는 차가 거의 안 막혀서 운행하기가 참 편해요. 예, 운행 시간도 많이 안 걸리고, 아, 접근성도 의외로 좋고, 예, 그래서 목동역이나 오목교역 가서 지하철을 타고 김포공항까지 가서 그리고 영종도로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예, 바로 영종도로 운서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영종도에 왔습니다. 아, 다섯 시 오 분 됐어요. 네, 운서역입니다. <laughs> 아, 다섯 시에 왔으니까, 아, 아마 지금은 콜이 정말 재수 좋으면 하나 뜨고, 어, 더구나 월요일이라서, 아, 오늘은 별로 확률이 솔직히 지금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어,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혹시나, 그래도 아까 또 갈 데도 없고, 그래서 <laughs> 이쪽으로 왔는데, 여기서 있다가 한번 일곱 시나 좀 넘어서까지 없으면은 다시 송도로 넘어갈 거예요. 에, 그래서 오늘은 좀 확률이 약간 떨어질 것 같은 좀, 좀 기분이 듭니다. 아, 뭐, 일단 운서역에 오셔가지고는 좀 영종에서 여기가 좀 가운데쯤이잖아요. 아, 저 오른쪽, 저쪽 어디야? 어, 구읍배터, 구읍배터 하여튼 구읍배터도 그렇고, 많이 뜨는 데가, 많이 뜨는 데 아니라 구읍배터에서는 솔직히 많이 안 떠요. 야, 운서역 여기 일대에서 논머리, 그리고 뭐 골프장, 예, 스카이 골프장, 그리고 덕교동, 예, 저 멀리 또 을왕리, 어, 그렇게 뜨는데, 제가 또 운서역에 있는 이유는 그냥 멀티를 보려고 있어요. <laughs> 사방팔방 다 보려고 있는 곳이 연, 이 운서동이고, 어, 그 일반, 일반 로지나, 제 생각에는 보기에는 일반 로지나, 어, 카카오, 어, 카카오 프리머, 프리미엄 콜을 보시려면은 덕교에서 카카오가 좀 굉장하게 많이 뜨더라고요. 덕교에서. 예, 그래서 이 법인콜 쪽으로 멀티로 안 보고서는 한 놈만 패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면은 덕교동 좀 주변으로 이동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, 아, 제 생각은 그래요. 어, 을왕리도 좀 뭐 굉장한 콜이 아무래도 뜰 테고, 아무래도 저 끝에 있으니까. 음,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프로그램에 따라서 운서에 있을 거냐, 저 덕교 쪽 을왕리 그쪽을 볼 거냐, 예, 아니면은 진짜 한 놈만 팬다고 어, 삼목항에 있을 거냐, 아, 그렇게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제 견해로는 저 구배터 쪽은 좀 일부러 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그쪽은 좀 콜 쓰는 횟수, 콜이 뜨는 횟수가 이쪽보다는 좀 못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적에는. 그냥 운서에 계시거나, 어, 덕교 쪽, 어, 업무단지 쪽에 계셔도 되시고, 아, 아니다, 난 진짜 한 놈만 제대로 된 걸 팰 거다, 그러면 저 끝으로 <laughs> 을왕리로 가시던가. 아, 그러니까 을왕리는 좀 약간 좀 접근성이 좀 멀어 가지고, 예, 운서역 요쪽에 나왔던 덕교 그쪽 두 군데를 좀 추천합니다. 아, 좀 콜이 좀 빨리 떴으면 좋겠어요. 아, 여기 왔으니까 좀 칠만 원짜리를 잡고 나가야 되는데, 아, 아까 말한 것처럼 오늘 좀 확률이 좀 떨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예, 근데 그래도 희망을 좀 걸어 봐야겠죠. 예, 좋은 콜 한번 잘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네, 콜 잡았습니다. 지금 여섯 시 오십 분 됐고요. 제가 운서동에서, 아, 송도 신도시 가는 콜이에요. 요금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아마 일곱 시 한 좀 넘고 한 삼십 분 가까이 되면은 송도로 그냥 철수할까 생각하고 있었어요. 버스 시간도 보고 있었는데 마침 그냥 요게 떴습니다. 예, 그래서 뭐 삼만 오천 원에도 찍고 송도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오늘 좀 전체적으로 콜도, 어, 별로 없는 것 같고, 아, 요것도 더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. 뭐 가는 도중에 또 뒤에서 뜰지 모르겠지만 <laughs> 그래도 선택을 좀 빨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, 송도 가서 오만 원짜리 잡고 나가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송도로 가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아, 송도에 왔어요. 아, 근데 지금 팔공구입니다. 아, <laughs> 지금 팔공구라서 빨리 버스를 타고, 어, 경찰청 쪽으로 가야 할 것 같아요. 에, 뭐 버스는 뭐 요즘 많아져 가지고 이동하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진 않습니다. 네, 경찰청 쪽으로 빨리 이동하겠습니다.
네, 콜 잡았습니다. 아, 지금 여덟 시 사십 분 됐어요. 아, 이제 송도 신도시에서, 아, 일원동 가는 콜입니다. 예, 요금은 오만 원이에요. 아, 뭐 일원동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. 아, 강남순환으로 그냥 내리 그냥, 아, 쏘면 돼요. 어, 오늘 콜이 많이 없어요. 어, 월요일이어서 그런지 몰라도, 야, 이거 하나 뜬 거 괜시 잡았습니다. 아, 이거 못 잡았으면 막 한참 기다렸을 좀 가능성도 있어요. 아, 요즘에 이거 송도가 콜이 좀 많이 떨어져 가지고 좀 다들 기사님들이 난리예요. 그래도 앞으로 좀 낮에 빨리 그냥 나가서 시작을 해야지. 어, 콜이 너무 늦게 떠요, 송도가. 아, 일단 뭐 잡았으니까 일단은 다행입니다. 예, 일원동으로 가겠습니다. 예, 운행 끝냈습니다. 아, 지금 아홉 시 삼십오 분 됐어요. 아, 이제 강남 저 밑에요. 아, 밑이니까 여기서 버스를 타고, 어, 위로 쭉 올라가면 바로 삼성역이에요. 아, 삼성역으로 일단 빨리 이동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운 좋을 때는 이쪽에서 좀 떠주긴 하는데, 에, 그래도, 어, 삼성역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을 잡는 게 낫겠죠. 또 다시 나가는 거, 아, 오만 원짜리 잡아야 되는데. <laughs> 야, 좋은 콜 한번 잘 잡아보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에, 뭐 금방 왔어요. 에, 금방 오긴 했는데 여기 강촌 아이씨 앞입니다. 아, 다행히 또 고객님이 그 집까지 들어가면은 못 나온다고 요 강촌 아이씨에서 내려주셨어요. 아, 그리고 저기 뭐 강촌역까지 가면 택시비가 버스도 없고 그러니까 택시비 하라고 <laughs> 이만 원 주셨습니다. 아, 강촌역까지 택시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집까지 그 백악리? 아, 무슨 일이라 그랬더라? 야, 거기 갔으면 완전 그냥 뭐 될 뻔했습니다. <laughs> 아, 아까도 이 콜을 잡고 나서 좀 침착하게, 어, 정확히 위치가 어딘가 확인하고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, 아, 글쎄요. 금액에 좀 눈이 그냥 휘둥그레져 가지고 <laughs> 내리 잡아버렸습니다. 아, 원래 그러면 안 돼요. 금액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침착하게 잡아야 합니다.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. 어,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안 내리고 뭐 저 집까지 들어갔다고 생각해 보세요. 거기 보니까 버스도 없는 데더라고요. <laughs> 그런데 또 어떻게 생각해 보면 또 이거 오지가 이런데 가리지 않고 막 다녀야지, 어떨 땐 또 잘 아다리가 맞아 떨어지면 또 금액이 완전 수직상승 하기도 해요.
그런데 좀 위험합니다. <laughs> 위험한 건 사실이에요. 아, 저 카카오로 택시 불러서, 아, 강촌역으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그 전에 뭐 하나 콜 좀 딱 떠줬으면 좋겠어요. 예, 택시 쏘는 걸로. 아, 당연히 택시 쏘고 가야죠. 뭐 코앞에서 뭐 뜰 리는 없겠죠. 예, 빨리 일단 강촌역으로 가겠습니다. 예, 강촌역에 왔습니다. 아, 택시비 딱 만 원 나오네요. 아, 이제 뭐 강촌이 여기서 한, 아, 열 시만 해도 <laughs> 강촌에서 좀 있겠는데, 아, 아니에요. 지금 서울 쪽은, 어, 전철이 끊겼고 아예 그냥 춘천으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, 뭐 춘천 가는 게 전전역입니다. 지금 어, 남춘천까지 뭐 금방 가니까 남춘천역에서, 어, 춘천 시내에서 뜨는 콜을 좀 노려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안 뜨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, 뭐 제 생각에 무슨 뭐 개고생 하겠어요. 아, 춘천 가서 또 거리 넓혀놓고, 아, 택시비 만 원이 들어도, 어, 잡아야죠. 아마 뜰 것 같아요, 느낌이. 어, 월요일이어서 좀 <laughs> 걱정되긴 하지만은, 월요일이어서 걱정되긴 하지만 그래도 좀 뜨지 않을까. 아, 좀 희망을 걸어봅니다. 아, 뭐 십만 원짜리 잡혀주면 얼마나 좋겠어요. 아, 저 대박이죠, 뭐. 그러면은. 아, 저, 아, 잡힐 거예요. <laughs> 예, 일단 춘천으로 쑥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지금 춘천에 왔습니다. 아, 춘천에 왔어요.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. <laughs> 아, 아까 정말, 아까 운행 끝내고서는 그곳에서 와, 정말 막막했어요. 막막해가지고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랬는데 다행히 손님이 야, 거기서 내려줘가지고 택시비까지 줘서 춘천까지는 아주 무사하게 왔습니다. 전 지하철 타고 오면, 전철 타고 오면서 아주 걱정했습니다. 에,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이거 막막하다. 여기서 진짜 어? 춘천에 무슨 뭐 <laughs> 춘천에 귀신이 되는 게 아니냐 하고 진짜 고민했습니다. 걱정했습니다. 에, 걱정해가지고 지금 위에가 지하철 전철역이에요. 전철역에서 딱 내려오고 있는데 내려오고 있는데 콜이 하나 잡혔어요. <laughs> 콜이 하나 잡혔습니다. 지금 춘천 저 요선동에서 하남 가는 콜이에요. 예, 요금은 팔만 원입니다. 아, 진짜 나한테는 이건 정말 대박 콜입니다. <laughs> 정말 대박 콜이에요. 아, 빨리 택시를 잡아야 할 것 같아요. 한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 빨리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예, 바로 하남으로 가겠습니다.
네, 저 하남에 왔습니다. 예, 한 시 이십오 분이에요. 자, 요 콜을 잡고 어, 손님한테 거의 다 왔어요. 택시 타고서는 택시 내릴 쯤 해가지고 손님 만나려고 하는데, 아, 자동 두 개가 <laughs> 한남동 가는 구만 원짜리 자동 두 대가 쏙 들어오네요. 아, 나 진짜. <laughs> 근데 또 또 안 빠져요. 안 빠지고 슬쩍 보니까는 십만 원까지 오르더라고요. 아, 그럼 십만 원 있다가 좀 이따 빠지는 것 같았어요. 아, 이거 한남도로 갔으면 이게 복귀콜 잡기도 수월했을 텐데. 아, 정말 아깝습니다. 아, 물론 십만 원 안 잡고 구만 원을, 구만 원이었을 적에 잡았겠죠. 예. 아, 근데 하남 팔만 원 있는데도 어떻게 안 잡을 수가 없는 거죠. 그거 춘천에서 그거 뜰 줄 어떻게 알아요, 그게. 어, 죽을지도 모르는데. <laughs> 아, 이거 참 대리는 이거 타이밍, 에? 운빨이 잘 맞아 떨어져야지만 아, 좋은 것 같아요. 아, 근데 춘천 가서 고객님이 집까지 안 가고 다행히 그 어디야, 그 아이씨 거기다 세워줘서 춘천까지 들어가 가지고 콜 잡고 나왔잖아요. 이것만 해도 좀, 아, 운빨이 무지하게 따라준 거죠. 뭘 더 바라겠습니까? 아, 요거라도 좋게 해야죠. 근데 좀 아쉽긴 합니다. <laughs> 아, 하남에 왔는데, 아, 이제 강남 쪽으로 무슨 수를 써서라도 가야 되는데, 그래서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. 예전 같았으면 카카오 기사님들 막 있으면은 막, 응? 같이 해서 막 가고 그랬는데, 지금은 뭐 기사님들도 많지 않으니까, 아, 일단은 카카오로 한번 같이 가기 있잖아요, 그거. <laughs> 그거 한번 띄워보고 한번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뭐, 뭐, 한 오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 거기에서도 콜이 떴으면 좋겠는데, 콜이 한 개도 없습니다, 현재. 어, 없어요, 없어요. 그래도 한번 집중해서 잘 한번, 어, 보겠습니다. 아, 오늘 잘 맞아 떨어졌으니까 복귀콜까지 또 기가 막힌 거 하나 붙여줄 거라고 생각해요. 여기서 또 오만 원짜리로 집에 가면 아주 최고입니다. 아주 따봉입니다. <laughs> 예, 잘 한번 콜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삼성역에 왔습니다. 아, <laughs> 아주 두 시 삼십 분이에요. 아, 아까 하남에서 기사분 한 분이랑 삼천 원씩 해서 저기 길동사거리까지 왔어요. <laughs> 길동사거리까지 왔다가 또 기사님들 많으시더라고. 그래서 또 저는 그냥 연장해서 다시 또 삼천 원씩 내고 여기 삼성역으로 왔습니다. 육천 원에 왔습니다. 강남으로 아주 저렴하게 왔어요.
아, 이제 복귀콜을 봐야 하는데, 아, 월요일이라서 그런지 콜이 좀 조금 좀 떨어지는 좀 기분이네요. 오면서도 가끔씩 여기저기 좀 뜨문뜨문 떠주는데 오늘은 좀 뜨문뜨문보다 더 뜨문뜨문해요. <laughs> 아, 그래도 뭐 재수 좋으면은 삼십 분 안에 복귀콜 잡을 수도 있어요. 에, 아마 뜰 거예요. 어, 안 뜰 리는 없는데 분명히 뜨긴 뜨는데 빨리 떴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요 안에 들어가서 화장실 좀 잠깐 들렸다가, 아, 콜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아, 자, 좋은 콜 한번 잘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콜 바로 잡았습니다. 아, 화장실 갔다가 싹 나오고 있는데 자동이 들어왔습니다. 예, 지금 삼성동에서 송도 신도시 가는 콜이에요. 요금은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아, 무사복귀합니다. 아, 이거 아까 예상대로 <laughs> 좀 잘 맞아 떨어졌으니까는 복귀콜도 한 오만 원짜리로 딱 그랬는데 이천 원 빠지는 오만 원짜리로 복귀콜 잡았습니다. 아, 아주 깔끔해요. 예, 송도 신도시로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운행 끝냈습니다. 아, 송도에 왔어요. 아, 무사히 왔습니다. 지금 세 시 삼십칠 분 됐습니다. 아, 아주 긴 여정이었습니다, 오늘. <laughs> 아, 이거 천안, 어, 춘천을 잡았을 적에 잡고 나서 솔직히 후회했죠. 아무리 금액이 좋지만 잡고 나서 보니까는 생전 듣, 듣지도 못한 그런 동네 무슨 리인가 면인가 <laughs> 그런 거예요. 그래서 검색을 딱 해봤더니 와, 이거 뭐냐, 이거 큰일 났다. <laughs> 이거 속된 말로 뭐 됐다. 아, 그러고 운행 시작했어요, 솔직히. <laughs> 근데 고객님이 거기 들어가면은 못 나, 못 나오니까 강촌 아이씨에 나오면은 날 깨워달라고 거기서 내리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또 택시비까지 주면서. 와, 만약에 그거 아니고 그냥 손님이 술 많이 드셔가지고 도저히 운전을 못할 상황이라서 어쩔 수 없이 집까지 갔다. 그러면 뭐 그냥 끝이죠, 뭐 끝. <laughs> 강촌 아이씨에서 이, 이십오 분인가 이십, 이십오 분 가까이 걸리더라고요. 그 집까지 내비를 찍어보니까. 들어갔으면 뭐 걸어 나오지도 못하고 어쩔 수 없이 뭐 택시 불러야 되겠죠. 근데 택시도 올리나 안 올려나 모르겠어요. 그 동네. <laughs> 그, 그 동네를 보니까는 택시 올 그런 동네도 아니더라고요, 보니까는. 아, 하여튼 다행히 운이 좋았습니다. 아, 운이 좋고 고객님을 좀 잘 만나가지고, 음, 천만 다행이었어요. 만약에 안 그랬으면은 큰일 날 뻔했습니다. 한마디로. 에, 다행이에요. 그러니까 아, 콜이 아무리 금액이 좋다고 해도 그냥 낼름 그냥 덥석덥석 잡아버리면 안 돼요. 정확하게 딱 어딘지 알고 그리고 그렇게 잡아야지. 아, 정말 위험합니다. 위험해. 아, 아까는 뭐 다행이라 다행이었지만은 앞으로 그런 실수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또 아까 그런 실수하는 바람에 또 매출은 또 잘 올랐어요. <laughs> 오늘 뭐 이 정도면 뭐 대박이죠 뭐 솔직히. 아, 춘천에서 나올 때 팔만 원짜리 뜨길래 잡았지만 그 후로 바로 자동이 막 구만 원짜리 어, 한남동, 그게 더 좋죠. 한남동이. 뭐 그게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지하철 전철 내리자마자 어, 바로 팔만 원짜리 뭐 하남 나오는 게 어디예요. 아이, 그것도 큰 행운입니다. 행운입니다. 그것도. 아, 진짜 아까 <laughs> 춘천 가가지고 야, 이거 기본 이거 한 시간 이상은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냐 솔직히 내심 걱정을 했었거든요. 에, 하여튼 오늘 잘 맞아 떨어졌습니다. 에, 고비가 잠깐의 고비가 있었지만 어, 그 위기가 좀 어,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았어요. 저는 쎄뻑이었습니다. 쎄뻑. <laughs> 아, 오늘 뭐 춥지 않습니다. 이제 약간 조금 선선한 기운만 있고, 아, 일하기 정말 좋아요. 예, 오랜만에 어, 내가 총 계산은 안 해봤어요. 어, 못했어요. 뭐 해지도 못하고. <laughs> 잘하면 사자를 그리지 않았을까. 오늘 느낌이 사자, 사자 가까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사자 딱 됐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 아, 정말 오랜만이에요. 가끔 이렇게 좀 터져줘야 되거든요. 예. 가끔 이게 스물다섯 개, 서른 개 사이 쭉쭉 평균적으로 하다가 가끔씩 이런 게 좀 뻥뻥 터져주고 그래야지만 한 달 매출이 쑥쑥 올라가는데, 아, 최근 몇 달 동안 진짜 힘들었죠. 아, 이제 좋아질 것 같아요. 예, 느낌이, 느낌이 좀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는 콜이 뭐 물론 많이 쭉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괜찮아요. 음, 오늘도 낮에 그래도 오만 원짜리 하나 타놓으니까 그것도 힘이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아, 이제 집에까지 걸어가려면 한 뭐 팔백 미터는 가겠습니다. 팔백 미터 정도만 걸어가면 집이에요. <laughs> 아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오랜만에 정말 만족할 정도로 찍고 들어갑니다. 에, 내일은 어떨지 모르겠지만, 예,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